30일 유엔 지정한 국제우정의 날 International Friendship Day를 맞아 그룹 방탄소년단 BTS가 유니세프와 함께한 영상을 공개했다. 방탄소년단은 이 영상을 통해 가정과 학교, 사회에서 다양한 폭력에 노출돼 있는 세계 청소년과 어린이들에 대한 관심을 호소한다. 학교 폭력으로 괴로워하는 이들에게 친절함과 우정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았다. 영상 제작은 2017년부터 방탄소년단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유니세프와 펼치고 있는 Love Myself 캠페인과 유니세프의 글로벌 아동폭력 근절 캠페인 End Violence ENDVIOLENCE 활동의 하나다. 특히 이번 영상은 유엔 5개 공용어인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아랍어, 중국어 외에 유니세프 사상 최초로 한국어까지 포함한 6개 언어로 제작됐다. 2분 30초가량의 영상에서는 사이버 폭력과 집단 따돌림 등 학교 폭력으로 괴로워하는 청소년들에게 우정을 보여주며 친절을 베푸는 친구들의 모습이 그려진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모두가 사랑과 친절을 나눔으로써 지구촌 폭력이 하루빨리 사라지기를 소망한다고 입을 모았다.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이기철 사무총장은 세계 10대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BTS가 폭력 금절을 위한 유니세프의 글로벌 캠페인에 동참해줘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이번 국제우정의 날을 맞아 BTS와 함께 제작한 영상이 세계 아동과 청소년들에게 용기와 위로가 되고 서로에게 친절함을 나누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현재 세계 학생 13에서 15세의 절반인 1억 5천만 명의 청소년과 어린이들이 학교 안팎에서 또래 집단으로부터 다양한 폭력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다. 유니세프가 지난해 세계 160여 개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들은 온라인 폭력을 없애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친절을 꼽았다. 비디오스타 헬스 트레이너 양치승이 김우빈과 방탄소년단 진과의 인연을 공개했다. 30일 방송되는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에서는 비스 학교 2019 서머 특강으로 꾸며지는 가운데 방미, 이시원, 양치승, 신임, 송경희 등이 출연한다. MBC 나 혼자 산다에서 배우 성훈 트레이너로 등장하며 화제를 모았던 양치승이 비스 학교 체육선생님으로 등장해 넘치는 예능감으로 현장 분위기를 달궜다.
이날 양치승은 원래 트레이너가 아닌 개그맨이 될 뻔했다라며 개그맨 시험에서 낙방한 일화를 털어놓았다. 이를 듣던 나래가 시험에 왜 떨어졌는지 분석해드리겠다고 말하자 양치승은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가 그 당시에 시험 본 성대모사들을 선보였다. 하지만 이를 본 MC 김숙은 저 정도 실력이면 저렇게 뻔뻔하게 못한다고 말해 현장을 폭소케 했다는 후문이다. 또한 양치승은 자신이 배우 김우빈과 방탄소년단의 진이 태평양 어깨를 만든 장본인이라 밝히며 현장을 술렁이게 했다. 그는 김우빈에 대해 원래 연필이라고 놀릴 정도로 좁은 어깨였지만 우리 빈이 자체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친구고 어느 순간 4에서 5년을 본 친구임에도 광채가 났다며 김우빈과의 훈훈한 일화를 전했다. 한편 비스 학교 체육 선생님으로 찾아온 양치승은 여름철 여성이라면 누구나 고민하는 팔뚝살, 복부살, 허벅지살을 타파할 여름 라인에 효과적인 운동법을 선보여 모두의 관심을 끌었다. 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면서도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속성운동법을 공개했다. 한편 비디오스타는 매주 화요일 오후 8시 30분에 방송된다. 가수 박유천 씨 33이 과거 경찰 관계자들을 집으로 불러 식사를 접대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진상 파악에 나선 것으로 확인됐다. 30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지방경찰청 청문감사 담당관실은 최근 박 씨와 경찰 사이 유착 의혹이 담긴 풍문을 확보하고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풍문은 박 씨가 성폭행 혐의로 입건된 지난 2016년 매니저가 소개한 경찰 관계자를 집으로 초대해 술과 저녁을 대접했다는 내용이다. 박 씨는 당시 서울 강남경찰서에서 성폭행 혐의로 조사받았다. 강남경찰서 여성청소년팀과 지능팀, 서울지방경찰청 일부 인원이 파견돼 수사팀을 꾸린 것으로 알려졌다. 강남경찰서는 한 달간 수사를 벌인 끝에 2016년 7월 박 씨의 성폭행 혐의는 무혐의로 판단하고 성매매와 사기 혐의만 적용해 검찰에 사건을 송치했다. 박 씨가 경찰들을 집에 불러 접대를 했다는 풍문은 당시에는 물론 최근까지 강남경찰서 안팎에서 떠돈 것으로 파악됐다. 다만 풍문에서 언급된 경찰 관계자가 실제 수사팀 관계자인지는 아직 특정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 관계자는 풍문이 사실인지 차차 따져볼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경찰청 공무원 행동강령에 따르면 경찰은 수사 중인 사건의 관계자와 부적절한 사적 접촉을 해서는 안 된다. 만나더라도 소속 경찰관서 내에서만 접촉해야 하고 공무상 외부에서 만남을 가질 때에는 수사 서류 등 공문서에 기록해야 한다. 특히 민갑룡 경찰청장은 최근 직원들에게 보낸 내부 공문에서 사건이 경찰 단계를 떠나 검찰에 송치된 이후라 하더라도 재판이 모두 끝나기 전까지 피의자와의 접촉을 삼가라고 강조했다. 배우 노민우가 친동생인 호피폴라 아일의 슈퍼밴드 우승에 뿌듯함을 드러냈다. 배우 노민우는 최근 서울 강남의 한 카페에서 MBC 드라마 검법 남녀 이종영 인터뷰를 진행했다. 최근 JTBC 슈퍼밴드에서 우승을 차지한 동생 아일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향후 가수 활동에 대한 계획도 밝혔다. 노민우는 드라마 검법 남녀 2와 다중인격 캐릭터 닥터 K를 이야기하며 내내 진지한 표정이었지만 동생 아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표정이 환해졌다. 노민우는 슈퍼밴드 결선 때 오만석 선배님을 매달아 놓고 머리통을 때리고 있었다. 빨리 끝내줘야 한다고 했는데 감독님께서 저녁 먹고 가라고 했다고 웃으며 끝나고 갔더니 방송이 끝나지 않아 다행히 볼 수 있었다. 투표는 못했다고 말을 꺼냈다. 동생이 속한 호피폴라의 슈퍼밴드의 우승에 대해 신기했다. 우승을 할 줄은 저도 동생도 몰랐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는 것에 감사했다. 그 감사함을 잊지 말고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고 뿌듯함을 드러냈다. 그는 기저귀 갈아주고 했었던 동생이 벌써 이렇게 컸다. 둘이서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술 친구도 됐고 제가 술 취하면 번쩍 부축해주기도 한다. 음악을 하는 것을 보면 대견하다. 자식 키우는 기분이 이런 건가 싶다고 말했다. 아일이 음악을 하게 된 데는 노민우의 영향이 컸다. 노민우는 2004년 그룹 트랙스로 데뷔해 드러머로 활동했으며 아일이 음악을 할 때 제작자가 되기도 했다. 노민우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동생 아일이 존경하는 아티스트가 형이라고 했다. 지금도 고민 상담을 매일매일 하고 1시간 가까이 제 방에서 안 나간다. 슈퍼밴드 할 때 선곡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했다고 말했다.
슈퍼밴드 호피폴라의 무대를 애정어린 시선으로 지켜봤던 그는 경연이긴 하지만 밴드는 한 명 한 명 자신의 악기를 책임지면서 그 앙상블이 에너지가 되어야 하는 작업이다. 욕심 부리지 말고 멤버들 이야기 들어줘야 한다고 말했다. 호피폴라라는 팀 자체고 욕심이 없고 양보를 잘하는 친구들이었다. 그러다 보니 운이 좋았다고 말했다. 노민우는 우승하고 난 뒤 아일의 반응을 묻자 동생이 필요한 것이 없냐고 했다. 제 방에 에어컨을 바꿔주려고 노리고 있다. 사실 제 방에 에어컨 리모컨이 없어진 지 10년이 됐다. 대부분 에어컨을 안 켜고 땀을 흘리고 지내고 있다. 그런데 저는 성향상 뭔가가 바뀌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대로 있는 것이 좋다. 동생은 얼리 어답터라 이해를 못한다며 깨알 에피소드를 전해 웃음을 자아냈다. 노민우는 아일과 음악 콜라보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놨다. 아일은 최근 드라마 검법 남녀의 OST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시너지를 발휘하기도 했던 터. 노민우는 콜라보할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이번에 첫 시도였지만 엔딩곡을 동생이 불렀다. 아일이 슈퍼밴드 하기 전 나온 곡은 제가 다 프로듀싱했고 제작자로서도 바라봤다. 앞으로도 콜라보 한다거나 같이 공연을 한다거나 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드라마를 마친 노민우는 올해 첫 정규 앨범 발매 계획을 전하며 가수 활동 재개도 알렸다. 노민우는 곡 작업은 끝났다. 뮤직비디오도 찍어야 하고 시기를 보고 있다고 귀띔하며 지금까지 지지해주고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들려주고 싶다고 기대를 당부했다.